초코칩 쿠키를 만들려고 합니다. 재료는 박력분 140g, 코코아 파우더 15g, 베이킹파우더 3g, 아몬드분말 25g, 설탕 70g, 소금 1g, 달걀이 51g 정도 되는데 달걀 한 개만 넣으면 됩니다. 초코칩은 42g 정도 되는데요. 반죽에 한 30g 넣고 나머지 12g은 우리 초코칩에 보면 위쪽에 초코칩이 데코돼 있죠. 그거를 표현해 볼게요. 버터는 80g이 들어갑니다. 완성하면 이렇게 위쪽에 초코칩을 데코를 해주는 게 보이죠. 자, 버터를 크림화를 시키고 지금 설탕을 넣고 반죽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달걀을 넣고 반죽을 합니다. 빠른 속도로 저어줘야 됩니다. 반만 넣고
너무 많이 넣잖아.
빠른 속도로
저어줍니다.
그렇지. 자, 항상 가루류는 채를 쳐야 됩니다. 채를 치는 이유 세 가지 알죠? 뭐? 그렇지. 덩어리도 없어지고, 그 다음에 재료 혼합도 해주고, 그리고 공기도 넣어주죠. 그래서 채는 꼭 쳐줘야 됩니다. 손으로 붙여주면 돼.
다 섞였는데 계란을 또 넣나요?
자, 반죽은 일자 반죽과 십자 반죽으로 가루가 없어질 때까지 해주면 됩니다. 자, 계속하면 가루가 없어져요. 한 덩어리가 될 때까지만 해주세요. 많이 해주면 반죽이 질어져요. 그만. 이제 섞어주세요. <laughs> 왜 땡기고 그래?
털? 넣은 거예요?
너무 잘 됐다.
내 거 넣었어? 뚜껑?